안녕하세요. 재경다육농원입니다. 어제 라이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또 4시 40분에 일어났고요. 똥잠이 <laughs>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. 보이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한 150평 정도 되는 거 오늘 1차로 전부 찔 예정이고요. 쪄서 묶은 다음에 이제 하우스에 넣는 것까지 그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이제 참깨 전체적으로 이제 다 묶었는 상태고요. 이제 하우스로 옮기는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 1차 150병 참깨 이제 다 쪄서 널었고요. 이제 그 선풍기로 이제 말리고 있습니다. 2차, 3차까지 해서 500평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2차는 다음 주쯤 생각을 하고 있고요. 3차는 다음 주 마지막이나 아니면 그 다음 주로 넘어갈 수도, 일단은 들깨 상황, 참깨 상황 보면서 그렇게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